자, 오늘 드디어 첫 강의를 합니다. 어디냐? 여기 맞나? 아, 스튜디오 육 층. 야, 무슨 브이로그 찍는 것 같아요. 한번 잘 해봅시다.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 드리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것도 오늘 설명드리건데 flex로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인성에서 이상한 콜만 잡고 있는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총체적으로 제가 여기 세 시까지 빌려놨거든요. 한 시간 동안 바짝하고 그 기본적인 어플 사용법이나 이런 건 다 아실 테니까 제일 중요한 동선 잡는 거나 어떤 콜을 잡으셨, 잡으셨는지, 그래서 왜 지금 시급 이만 원 나오는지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왜 어떻게 해야지 시급 삼만 원 이상이 꾸준하게 평균적으로 를 설명드리고 이해되실 때까지 한번 질문을 받고 그렇게 해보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어, 퀵을 언제부터 하셨다 하셨죠?
제가 일단 그 지금 대학원 학위 과정을 했었는데 이제 좀 부업으로 월 이백 정도씩 그렇게 이제 오 년간 하다가 이제 졸업하고 사실 지금 조금 경제 상황이 안 좋아가지고 시간을 그냥 무한정 투자할 수 있는 퀵으로 지금 그렇게 전업으로 일단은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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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그게 장점이 자기가 일하는 시간을 잘 조절할 수 있잖아요.
네. 네, 조절할 수 있고.
내가 시급 이만 원 벌어도 하루에 열 시간, 열두 시간 일하면은 이십만 원 이상 무조건 벌 수 있으니까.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퀵을 하시고 계시고,
그래서 이제 전업으로 한 지 한 이 개월.
이 개월, 이 개월 하시면서는 제가 듣기로는 열네 시간씩 매일 하신다 들었거든요.
네. 어, 일단은 지금 약간 뭐, 한 열세 시간 실질적으로 좀 뭐, 뭐 점, 점심시간 뭐 빼고 뭐 이렇게 하면은, 예, 아홉 시부터.
네, 진짜 열네 시간씩 하세요? 아, 아홉 시부터. 네. 야.
직전 이 개월 동안에는 그래도 지금 필요량이, 그러니까 필요한 돈의 양이 좀 적어가지고, 아마 한, 한 달에 이십오 일 정도 했었는데 지금은 좀 더 안 좋아져가지고 거의 모든 시간을 다 갈아놓고.
네. 음. 네. 일단 저도 원래는 자영업을 하다가 싹 말아먹고 진짜 많이 힘들었거든요. 저도 조금 여유가 나가지고 저도 이제 강의를 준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 퀵을 하시는 분들 중에 안 힘든 분이 거의 없어요. 근데 같은 시간 녹여냈는데 더 많이 벌어야죠.
음, 그렇죠.
진짜 열심히 일해가지고 시급 이만 원 나오면은 유류세 떼면은 이것저것 떼면은 한 만 오천 원 버는 거잖아요.
그렇죠. 만 일천 원 되죠.
야, 그럼 이게 알바랑 뭐가 다르냐 생각하면서. 그래서 저는 이게 고정비는 하루에 한 사만 원, 오만 원 나온다 치면은 이십 버는 거랑 삼십오 버는 거랑 이게 일 점 오 배가 아니라 거의 두 배 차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순수익이.
나가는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나가는 건 고정인데 버는 게 거의 두 배가 되는 거예요.
네.
남는 게. 원래 십오만 원 남던 게 삼십만 원 남는 거니까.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같은 시간 녹여낼 거면은 조금 번거롭더라도 빡세게 일하는 게 낫다. 총 평균에 오늘 때는 시급 이만 원 정도고
한 이, 이만 원 초반대 되는 것 같고, 네.
초반대. 그게 이제 인성이랑 통합이랑 카카오퀵이랑 뭐 디버랑 고고엑스랑 이런 거 싹 다 써가지고 말씀이시죠.
네. 네, 그 다섯 개를 기본으로 하고 또 간혹가다 이제 저녁 시간에 식사 시간에 쿠팡이츠, 예, 까지.
네. 아, 쿠팡이츠까지.
단가 좋을 때 쏙 하나씩 빼먹기.
뭔가 그 단가 좋거나 혹은 이제 프로모션 떴을 때.
예, 예, 프로모션 떴을 때, 그 쌓여 있을 때 그때 하나씩 빼먹기 그 정도.
아, 아하. 혹은 비, 비 오거나 이럴 때.
예, 비워, 비워, 오케이, 그렇죠.
비 올 때 해야 돼요. 저는 딱 카카오퀵, 인성퀵, 통합퀵 세 개만 해요. 왜 그러냐면은 디버도 해봤고 고고엑스도 해봤고 뭐 이렇게 시중에 나와 있는 퀵 어플은 싹 다 해봤거든요.
음, 음.
디버랑 고고엑스도 솔직히 말해서 카카오퀵이 하위 호환인데 별로 콜이 딱히 갈 만한 게 없어요.
아, 거의 없어요. 거의.
그래서 저도 그거를 켜놓고 다니다가 이게 여러 창 왔다 갔다 하는 게 오히려 번거로워가지고 저는 지속이 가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웬만하면은 신경을 덜 쓰고 더 좋은 콜을 잡자.
야, 예, 그렇죠. 음,
근데 상위 딱 세 개는 인성이랑 통합이랑 카카오퀵이라 생각하는데 인성도 인성 플렉스를 쓰면 안 되고 인성 퀵으로 등록해가지고 그게 좀 바, 기본으로 받쳐주고 통합이랑 카카오퀵에서 꿀콜을 잡는 식으로 가야 되는데 어, 출근은 아홉 시에 하신다 들었어요. 사는 곳이 부천이시죠? 부천 소사구라고 들었거든요. 아, 저는 솔직히 소사구가 되게 안 좋아요.
예, 소사. 좀 없죠.
어딜 가도 막혀요, 거기서는.
음, 그렇죠.
부천이 좀. 그러니까 위로 김포로 가자니 막히고 구로로 빠지자니 막히고 밑으로 가도 막히고 왼쪽으로 가도 막히고 왼쪽이랑 밑에는 갈 데가 없고 어, 김포나 서울 강동구 이쪽으로 좀 오른쪽으로 쭉 가거나 북쪽으로 가야 되는데 어딜 가도 한 시간이 걸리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게 시작할 때 되게 좀 스타트 콜이 애매하기는 해요. 제가 만약에 부천 산다 하면은 조금 한 삼십 분 정도 콜 잡으면서 딴 데로 빠져나온 다음에 콜밭에서 할 것 같은데 일단 그건 나중에 설명을 드리고 좀 아홉 시에 출근하셔가지고 보통 평균적인 하루 있잖아요. 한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나오는 날 그때 하루를 아홉 시부터 한 여섯 시까지 한번 대충 한번 가닥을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뭔가 루틴이 있으실 거예요 아마.
일단 대학원생이다 보니까 계속 머리 쓰잖아요. 이게 지금 이게 그 현기증 나와가지고 이거에까지 그렇게 막 뭐 뭔가 이렇게 체계적으로 할 여력이 사실 없었어요.
그렇죠. 아, 네.
일단 일단 부업할 때.
예.
그래서 그게 약간 습관적으로 굳어져가지고 아홉 시에 부천에서 그 시흥, 시흥 이쪽, 그 시흥 위쪽, 예, 예, 뭐 그 과림동, 정왕동도 너무 멀고, 예, 정왕동 뭐 보통 거, 거기도 픽업 거의 삼십 분 걸리니까.
네. 시흥 정왕동, 과림동. 아. 근데 그게 좀 좋은 것 같긴 한 게 과림까지 빠지면은 어디 가도 안 막힐 것 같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예. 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쪽도 또 고속도로가 좀 뚫려 있으니까 무조건 외곽 타야 돼요.
예, 이게, 이게, 이게 보통 외곽으로 좀 이렇게 그래서 좀, 예, 좀 그쪽으로 가는 편이에요.
예.
뭘 잡더라도 그냥 일단 서울 쪽으로 가는 거 그냥 무조건 한 시간 반은 기본으로 그냥.
맞아요. 그 뭐 양천구 넘어가는 길이 한 시간 넘게 걸려요.
예. 그게, 그게 말,
일단 무조건 밑에 쪽으로 화성이나 이쪽으로 빠지는 그냥 고속도로를 타고 평택이나 이쪽으로 빠지는 걸 시흥 과림 쪽에서 잡거나 그런 루틴으로 가시는 게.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보통 정왕동이 되게 좋, 좋긴 해요. 거기가 중장거리 그게 많이 떠가지고.
그리고 그것도 그런 게 강의할 때 설명드릴 건데 꼭지점에서 시작하라고 하거든요.
예. 음, 음,
그러니까 맨 왼쪽 끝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여기서는 왼쪽 가는 건 없잖아요. 어딜 잡아도 오른쪽으로 가요.
예, 예, 예,
오른쪽 남쪽이든 오른쪽이든 오른쪽 위든. 그렇기 때문에 묶기가 조금 쉬워요. 광역퀵의 핵심인데 그러면 아홉 시에 좀 나와가지고 과림 쪽이나 시흥 쪽으로 가면서 퀵을 잡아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나요?
예, 예. 그것도, 그- 근데, 근데 그것도 막 흔하진 않고, 진짜 약간 맨날 달라지는데, <laughs> 예, 이게 뭐, 근데 저는 일단 원칙이 있어요.
맨날 달, 달라요.
무조건 웬만해서는 이만 원, 최소 수입이, 그 순수익이 이만 원 이상인 걸로 일단. 예, 예, 수저 떼고 이만 원대 이상.
수수료 떼고 이만 원 이상. 어, 이만 원 이하짜리는 이게 계산이 안 서요.
예, 예, 그거는 시급이 안 나와요. 예. 네. 그래서 뭐 그, 그게 가끔 일산 쪽으로 갈 때, 그, 그 고향 쪽으로 가는 걸 잡아도 뭐 사실 외곽순환은 생각보다 그렇게 심각하게 막지 않잖아요.
음.
서울 가는 것보다는.
노란 색깔이죠, 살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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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빨간보단 노란 색깔이죠. 네.
서울, 가- 서울 가는 것보다는 시급이 잘 나오니까.
음.
그래서 그 고향 쪽에 걸 잡거나 아니면 뭐 약간 화성 가는 걸 잡거나 정왕동에서 좀 괜찮은 거 두 개 이상 중장거리로는 서울도 괜찮고.
묶었으면은 오른쪽으로 가거나.
예, 예.
그럼 이거는 차 미, 밀리는 거를 뚫고 가겠다.
예, 그냥, 그냥 뚫고 가도 뭐, 예, 뚫고 가도 이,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아서.
그때는 오른쪽으로. 아, 음.
예.
그러면은 보통 그러면 아침 시작하시면 이만 원짜리 이상을 잡으시는데 시에 몇 개씩 묶어서 돌아다니시는지,
음, 예, 예. 처음에 많이 근- 근데 쉽지가 않아요. 예, 이게, 이게 코- 콜이 콜이 좀 뒷받쳐 주질 않는 것 같아요.
콜이 어떻게 뜰지 모르니까 잘 뜨면은 두세 개 묶고 안 뜨면 하나 묶고 가시네요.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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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뜨면 일단은 하나라도 묶고 가면서 뭔가 잡으려고 하는데, 예, 일단 출발해서 잡으려고 하는데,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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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거지로 하나 더. 근데 이미 뭔가 타버리면은 못 돌아가잖아요. 떠나면 뜨거든요. 맞아요.
또 그게, 그러니까 그- 그게 약간 좀 제 입장에선 좀 그게 시급 깎아먹는 주요 원인 중에 하나가 아닌가.
딜레, 딜레마예요, 그게 좀. 예. 예, 거고요. 그러면은 아홉 시에 시작해서 그럼 가는 곳이 맨날 다르겠네요.
이게 그러니까 저도 이게 이것도 원인이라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그 콜이 자주 나오고 이런 거 파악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예. 쉽지 않다.
예, 조금 그, 그 정리를 제가 약간 귀찮아서 이게 좀 체계적으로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후로 계속 이제 보통 외곽 돌면서 좀 무난했던 날은 이렇게 메모장에.
음. 일단 대충 이제 가닥은 나왔고요.
네.
그럼 잡으시는 콜의 비율은 어플 다섯 개라 치면은, 아, 십으로 나누면은 몇 대 몇 대 몇 대 몇인가요?
네.
대충. 제일 많이, 제일 많이 잡히는 게 콜 중에. 그때그때 다르겠지만 한 달 평균을 내면은
솔직히? 솔- 솔직히 한 통합 오십, 인성 삼십, 카, 카퀵 이십, 나머지는 거의 없다.
통합 오십, 삼십, 이십, 켜놓나 마나. 그러면은 저는 지금 인성이 육이고 통합이 삼이고 카카오퀵이 일이거든요.
음.
나머지는 안 하고 있고요.
음.
이제 제가 대충 알았으니까 설명을 쫙 드릴 건데
네. 아, 보자. 하지 마시고 편하게 하세요.
제 수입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월요일날 열 시 반에 가산에서 출발해가지고 삼만 원짜리 착불, 삼만 원짜리, 삼만 오천 원짜리, 사만 육천 원짜리, 삼만 원짜리, 육만 이천 원짜리, 육만 칠천 원짜리, 사만 삼천 원짜리 해가지고 이십팔만 원 나왔거든요.
음.
이렇게 쫙 해가지고 몇 시간 동안 이십팔만 원을 벌었냐? 삼 일이 일곱 시간 동안 이십팔만 원을 벌었어요. 시급 사만 원이에요.
음, 네.
이제 타임라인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 시급 사만 원 나온 날이 어떻게 돌았었냐? 여기 픽업 쫙 해가지고 영등포에서 하나 픽업하고 가산에서 하나 픽업해가지고 쫙 내려왔어요. 요, 요까지 막히고 여기 다 막히거든요.
음, 네.
쫙 내려와서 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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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면서 또 이쪽에서 또 쫙 잡아가지고 어, 광주 찍고 이렇게 이천 가서 이천에서 쫙 물어가지고 이쪽에서 한 사만 원짜리 나왔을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서울로 쫙 올라와서 끝냈거든요.
음, 음,
이렇게 제가 제일 많이 가는 루트긴 해요.
아,
내려왔다가 여기서 잡고 다시 올라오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많이 하고요.
음,
파주 가는 날도 있을 건데 파주 가는 날 아침에 파주로 쫙 가요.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이제 쫙 내려가는 거를 천안까지 갔거든요.
음,
천안에서 또 잡고 쫙 올라오면서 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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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오는 거죠.
음,
보통 제가 삼, 삼 점 삼이 나오거든요. 평균. 지금 제가 그 홈페이지에도 올려놨는데 대충 이게 맞기는 해요.
음,
지금 계속 꾸준하게 시급 삼만 원, 삼만 삼천 원, 삼만 천 원, 삼만 이천 원, 삼만 오천 원인데 이거는 제가 무조건 만들어드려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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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일단 치명적으로 하나 고쳐야 될 건 인성 플렉스에서 <laughs> 탈퇴하고 인성 퀵으로 다시, 다시 교육, 공, 콜 교육.
음,
일단은 장비부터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 뿅뿅 띄울 거예요. 여기다 이제. 자, 장비가 폰이 몇 대로 쓰세요? 폰?
하나.
폰 두 개여야 돼요. 최소.
네.
왜 그러냐면은 하나는 이렇게 내비를 항상 띄워놓고 이건 유심이 없어도 돼요.
음,
폰이 쓰레기여도 되거든요. 내비용으로 항상 목적지를 찍고 있어야 돼요.
음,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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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걔는. 그리고 하나 이게 신세계예요. 이거를 모르면 안 돼요.
이, 이, 뭐,
이렇게 뜨는 거를 이제 여기 네이버 지도 딱 켜놓고, 하나는 이제 이렇게 딱 켜놓고 이렇게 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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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화면이 바뀌면서 통합 뜨다가도 이런 식으로 뜨기 때문에 이게 소리로 듣고 여서가지고 누르고 하시거나 아니면, 아니면 작은 화면 하시거나 둘 중 하나 하실 거잖아요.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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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어떤 식으로 하세요? 통합을 어떻게 켜놓으세요?
아, 그 그냥 큰 걸로.
큰 걸로.
예, 그, 그냥 저는 계속 그냥 이거 그래서 앱 전환하면서 계속 그냥 이, 이러고 있어요.
그러시면 안 돼요.
이, 이, 이러고 있어요.
그 한 끗 차이가 사만 원, 오만 원짜리 계속 날리거든요. 그거 일주일에 한 여러 개, 여러 개 날릴 거예요.
음, 아, 아,
가만히 보다가, 내비 보다가, 운전하다가 떴어요. 그럼 저 어, 일 초도 잡거든요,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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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잡고, 아니다 싶으면 바로 빼고.
음, 저도 그러시네요.
이거는, 근데 이제 이거 항상 켜져 있어야지 소리가 들릴 때 키면은 이미 다 나가 있어요.
예. 음, 아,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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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긴 하더라고요.
음, 소리가 들릴 때 키면 안 되고, 폰은 이미 내비가 켜져 있어요.
예. 아, 아, 이미 켜져 있고.
이건 그냥 계속 가고 있어요.
예.
근데 새로운 콜이 떴을 때 같이 가도 되는지 검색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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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 검색은 이제 이거 하- 앱 실행하는 폰으로.
네.
아, 아, 그냥 그렇게 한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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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바로 복사 복사해가지고 여기에 붙여넣기 하면 되니까. 근데 이걸 할 때 중요한 게 여기 폰은 계속 경로를 안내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그러다가 고속도로 잘못 빠진 적 진짜 많을걸요.
음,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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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그렇죠.
사고 날 뻔한 적도 있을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게 진짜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폰은 무조건 두 개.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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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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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많으면 납하거든요. 전 두 개로 충분하다 생각하고, 묶어도, 묶어도 될지 판단하는 게 일, 이 분 안에 운전을 하면서 골라야 되는데 그게 엄청 수월한 게 휴대폰이 두 개여야 되는 게 필수고요.
예, 그렇죠. 음, 음,
자, 여기까지는 설명이 된 것 같고, 일단 폰 하나 싼 거라도 한 십만 원짜리라도 사세요. 에스 이십이라도, 보급형이라도.
음, 예,
그 다음에 스마트폰 거치대도 두 대여야 돼요. 그러면은 두 개.
그러네요. 음, 아, 예, 맞아요.
제가 제 차에서 어떻게 제 세팅해놓고 다니는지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구루마 있으세요?
예, 있어요.
구루마 좀 괜찮은 거 쓰세요?
그, 그, 큰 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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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초록색, 그 초록, 예, 그 초록색 거.
초, 초록 색깔. 딱 그거 써야 돼요.
예, 예.
맞아요. 저 그거 없이 하다가 아, 그 들고 내려오다가 죽, 죽을 뻔했거든요, 진짜.
아, 예.
일단 장비는 세 개면 되고요. 준비할 거, 인성퀵 플렉스를 빼시고 인성퀵 사무실을 구해가지고 인성퀵에 등록해가지고 교육을 네 시간 받아야 되는데 화요일이랑 목요일에 잡을 수가 있어요.
음, 네.
네 시간 듣고 나시면은 인성퀵을 탈 수 있어요. 그때부터. 이거 하시면은 일단은 시급이 지금 오천 원 더 올라가실 거예요. 십 분 동안 기초적인 걸 설명드리고 이십 분 동안 동선에 대해서 모든 걸 한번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추가적인 걸로 한번 얘기해보는 걸로 할게요.
네. 예, 아, 이제 좀, 예, 진짜 비법.
이걸 한번, 자, 그러면은 오늘 중급 시급 이만 원대 지금 나오고 계신 분 대충 어떤 느낌인지 소감을 살짝 들어보고 싶은데, 제가 설명드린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죠.
네, 맞아요. 네.
뭔가 좀 그 원래는 제가 막 사범대 나오고 학생들 가르쳤던 입장이라서 어릴 때 뭐가 문제점인지 파악하고 딱딱딱 그 설계를 해가지고 뭘 고치면은 늘어나겠다 싶은 거를 파악해서 하려고 노력했는데, 동선은 다 알고 계시고 퀵이 어떻게 하는 건지도 다 알고 계신데 중요한 거는 콜이 안 받쳐졌어요.
음, 네, 맞아요.
그 문제 중 하나가 인성퀵을 인성 플렉스로 하고 계셨고, 인성 플렉스가 유아이나 그런 인터페이스 이런 건 너무 좋은데 콜 잡기 너무 애매하고 좀 이제 효율이 떨어졌다. 통합 콜퀵이랑 카카오퀵은 잘 하고 계셨고, 또 그 외에 꿀팁 한 두 가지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당장 지금 이만 원대이신데 당장 다음 주에 얼마 정도 목표하십니까? 대충 시급으로다가.
어, 우선은 사실은 제가 그렇게 <laughs> 엄청나게 크게 상승하겠다. 약간 그렇게 목표까지는 좀, 예, 좀 없고, 일단은 차근차근 좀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 늘려갈 수 있으면 평균적으로 예, 그런 효과가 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이게 되게 좋은 꿀팁들을 주셨는데 이거를 완전히 체화하기까지 또 시간이 좀 어느 정도 필요할 것 같아요.
없지만, 음, 음, 네. 아, 아하.
예, 그게 필요하니까 어, 일단은 한 뭐 이만 오천 원 그 정도를 일단은 지금 목표로 하고, 예, 일단은
이만 오천 원. 오케이, 이만 오천 원. 그, 자, 완전 퀵 생초 보시면은 심화 강의까지 추천드리겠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만 듣고도 이미 시급 삼만 원 가능하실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세팅 돼야 되는 게 인성 퀵에다가 그 플러스 뭐 어떤 거 어떤 거 좀 들어가야 돼가지고 그게 포함된다면은 시급 삼만 원은 껌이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당장은 인성 플렉스가 조금 살짝 에러기 때문에 이만 오천 원 정도 아마 제가 다, 다음 주에 한번 체크하는 시간을 가져가지고 진짜 그 정도 좀 시급이 올랐는지 한번 체크해 볼 거고요. 일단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 네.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월화수목금 일하세요?
이래야죠.
아, 하시나요?
예.
그러면은 매일매일 좀 귀찮으셔도 몇 시까지 몇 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했는데 오늘 대충 이 정도 벌었다 하는 거를 말씀해 주시면은 그 강의비라고 좀 생각해 주세요.
음, 아유, 아유, 저,
어, 꿀팁이긴 했잖아요, 그죠? <laughs> 그렇게 하고 오늘 마무리하시죠.
네.
자, 이분은 십일월 팔일 토요일에 저에게 강의를 들으셨고 바로 실행을 옮기셔가지고 인성, 인성퀵 등록하시고 십일월 십삼일에 처음 성과를 올려주셨는데 저에게 어, 바로 수익 이만 사천 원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에는 시급 이만 칠천 원까지 올라가는 성과를 보이셨어요. 어마어마합니다. 옆에 보이는 대로 이렇게 상세히 인증을 해주셔가지고 어우, 제 강의가 너무 보람찬 첫 번째 수강자셨고요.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에 오, 시급 삼만 원에 거의 근접하셨어요. 피크 시간대만 따지면은 시급 삼만 천 원을 달성하셨습니다. 야, 이거 근데 뭐 배우신다고 다 이렇게 되는 거는 아니고요. 이분이 엄청 성실하게 열심히 하신 건데 어, 누구나 이렇게 빡세게 파이팅 있게 대실하게 하면은 된다는 퀵서비스 다마고치 첫 번째 수강자 하셨습니다. 근데 이분은 좀 퀵을 좀 해보셔가지고 노하우만 없던 거라서 제가 속성으로 옆에 태우지 않고도 기초 중급 강의만 통해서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아마 아직 제가 알려드린 거를 여건상 모두 갖추지는 못하셨는데 그것까지 다 준비가 되면은 시급 삼만 원 이상은 안정적으로 나오실 것 같고요. 삼만 오천 원, 아, 저보다 더 잘하실 것 같은데요. 좀 있으면은. 그래서 위협이 되는 분입니다. 자, 이렇게 완전 맛배기였고요. 앞으로 십일월 말부터 일 주나 이 주에 한 번씩 퀵서비스 다마고치 컨텐츠를 진행할 거예요. 신청자 사연 등을 받아가지고 정말로 제 도움이 필요하신 퀵서비스 초보분들 중에서 퀵을 이미 할 준비가 딱 되셨고 한 몇 달 하셨는데 잘 못하고 계신 분이면 더 좋고요. 그런 분들 제가 시급 천만 원은 적어도 나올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드리는 쪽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도 파이팅 하십시오.